오늘의 문제 풀이 시작할게요. 이제 직선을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의 y절편을 구할 건데, 직선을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하더라도 이제 우리는 문제를 점으로 풀 거예요. 직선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은 고정되어 있고, 이제 이 직선은 고정되어 있고, 우리는 이 직선을 대칭 이동할 건데, 그러면 우리는 이 위에 점, 이 위에 점, 요 위에 점을 하나를 골라서 그 점을 대칭 이동한 점을 찍을 거고 그 점으로 볼 거예요. 분홍색 직선은 가만히 두고, 그래서 이 노란색 직선 이 위에 점을 설정을 할 건데, 그 위에 점은 그냥 x, y로 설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x, y를 대칭 이동한 점을 x 다시, y 다시로 할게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을 y는 으로 고쳐주게 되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. 네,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되는데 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가 3, 여기가 3, 이 정도 하면은 이 두 개를 지나는 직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. 그래서 뭐 한 점이 만약에 이 정도 어디 있다고 할까? 이 정도에 있다고 해요. 얘가 x, y. 그럼 얘가 이 직선에 의해서 대칭 이동되면은 이 정도? 여기가 x 다시, y 다시. 그렇게 되면은 이 거리가 같게 되고 여기가 수직이겠죠. 이것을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첫 번째로 기울기. 수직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볼 건데, 첫 번째로 기울기. 기울기가 수직. 두 점이 있기 때문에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은 x-x1분의 y-y1이 기울기가 수직인데, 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네의 기울기는 1이 되어야 돼요. 그래서 y-y 다시는 x-x 다시가 되는 거고, 두 번째로 중점 2분의 x 플러스 x 다시 콤마 2분의 y 플러스 y 다시가 y는 아니다, x로 쓰자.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 직선 위에 있죠. 그럼 얘네를 대입해 줄게요. 2분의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2분의 y 플러스 y 다시 마이너스 3은 0. 보기 좋게 정리하면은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y 플러스 y 다시 마이너스 6은 0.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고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얘를 1번, 얘를 2번으로 해서 정리를 해볼게요. 1번에서 x랑 y를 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이항을 하면은 x-y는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 이렇게 되고, 얘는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6이 돼요. 맞죠? X 플러스 y 마이너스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는 6. 그래서 1번하고 2번을 연립해 볼게요. 여기다가 1번을 써볼게요. x 마이너스 y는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 얘네를 더하면 Y도 똑같이 연립을 해보면은, 빼기를 해서 연립을 해보면은 그래서 이제 이 구한 x, y를 제일 처음에 대칭 이동하기 전에 직선에 대입해야 돼요. 왜냐면은 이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 위의 점이었잖아요. 위의 점 x, y였죠. 우리는 x랑 y를 구한 거니까 x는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3, y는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3 이라고 구했으니까 넣어볼게요. 2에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3 플러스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3 플러스 1은 0, 마이너스 2y 다시 플러스 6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3 플러스 1은 0, 마이너스 2y 다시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10은 0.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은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2y 다시 마이너스 10은 0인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y절편이기 때문에 2분의 1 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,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5는 0. 아, 0이 아니지. 5. 그래서 y절편은 0, x에 0 넣었을 때 5 나오니까 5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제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그린 것을 좀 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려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. 처음에 이제 파란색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고 이제 검정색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. 그래서 대칭 이동한 직선이 빨간색 직선이에요. 그래서 빨간색 직선의 y절편 부분이 이 부분이어서 이 부분이 5가 되는 거겠죠? 5. 그래서 직선을 그리지 않아도 돼요. 그리지 않아도 되고 그 직선 위에 점을 하나 설정해서 직선을 대칭 이동한다. 근데 대칭 이동해도 그때 우리가 이용할 것은 이제 대칭 이동했을 때의 중점이 그 선에 있다. 그 직선에 위에 있다. 그리고 기울기가 수직이다. 두 가지만 이용하면 돼요. 여기 기울기가 수직이다. 기울기가 수직이다. 그리고 중점이 직선 위에 있다. 중점이 직선 위에 있다. 이 두 가지만 이용하게 되면 됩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